여기는 코라오 타워 본사입니다. 1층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를 들어가면 이쪽에는 인도차이나 뱅크가 있고, 지금은 퇴근 시간이라 인도차이나 뱅크는 닫았습니다. 여기는 코라오 빌딩 1층이에요. 코라오 빌딩 1층에는 전체 건물에 보면은 저희 인도차이나 뱅크가 1, 2, 3층을 쓰고 있고, 4층에 저희 코라오, 그리고 다른 회사인 EY 임대를 하고 있고요. 7층에는 후비아밍이라는 회사가 있고, 8층, 9층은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탄주.
여기 EV6도 있고 카니발, 니로, 셀토스, 소넷. 이름이 좀 생소하신 모델은 해외향 모델이에요. 저희 영업 직원분들이 여기 계시고요. 이곳은 고객분들이 상담하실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자, 코라오 타워 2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코라오 빌딩 2. 저희 인도차이나 뱅크 QR입니다. QR코드 꼬꼬. 여기 3층입니다. 3층에는 KOTRA가 입점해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도 있어요. 5층. 5층에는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CJ, 로지스 카페.
9층 한번 보시면 이런 사들이 있습니다. 7층. 아, K가 있구나. 7층에는 KB가 있어요. 자, 9층입니다. 마지막 층이에요. 아, 9층에는 거꾸로 있어요.